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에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 우감독이라고 합니다.
어떤 영상을 주로 만드시죠?
게임 실사화하는 영상들을 주로 만들었었습니다. 뭔가 현실에서 있을 수 없는 효과들을 CG 처리를 통해서 이 현실에 뭔가 구현해내는 그런 좀 실제화 시킨다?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촬영하실 때 혹시 주로 사용하시는 기법이라든지 무빙 같은 게 있나요?
네. 아, 네. 그냥 한 컷을 찍더라도 이제 뭔가 앞으로 간다던가 뒤로 간다던가 뭔가 피사체를 기준으로 이렇게 돈다던가 이 피그 리그 가지고, 네, 그런 연출들을 많이 좋아하고 또 그 저만의 이 맛이 있다고 저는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 네.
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아, 무빙이요?
네.
네. 요렇게. 제가 이번에 고양 영상 미디어 센터를 통해서 콜라보 프로젝트를 같이 하게 됐는데, 그래서 오늘 촬영은 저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두 분과 그 이제 연출이 있잖아요. 그걸 한번 지금 한번 해서 딱 내려놓는 그 하이라이트 부분 찍어볼게요. 메인은 먼저 찍어볼까? <laughs>
저 감독님,
네.
제가 지금 감독님 촬영하시는 모습 뭐 제가 한번 찍고 있는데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나요?
네네. 네.
감독님한테 이 촬영 자체가.
아, 되게 사실 저는 남들을 많이 찍어주는 역할이어서 누군가가 나의 모습을, 어쨌든 제가 일하는 모습을 이렇게 내가 얼마나 뒤에서 이렇게 몸도 쓰고 머리도 쓰고 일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하다 보면 생기는데, 일하다 보면은 좀 그런 욕구를 많이 좀 해소시켜주는 그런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촬영 분야뿐만 아니라 각자 다들 평소 일하는 모습을 이렇게 뭔가 찍어서 남기거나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일을 하면서. 근데 이제 누군가 옆에서 이제 이걸 남겨준다는 것 자체가 되게 많이 소중한 것 같습니다. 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